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딴딴딴딴 따따따따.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새해를 맞아 AnniehanTV 동계올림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슈퍼 ski jump! 자, 이렇게 네 명의 선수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선수는 바로 스키를 탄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키를 타고 있습니다. 저 이번 스키 점프에 아주 기대를 많이 갖고 있어요.
다음 선수는 바로 욕조 선수.
제가 집에 있는 욕조를 떼왔는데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진 몰라도 욕조가 제법 아주 강력하다고요?
다음 선수는 스노보드.
스노보드가 뭐니뭐니 해도 이 스키 점프에는 최고지요.
마지막 선수는 썰매 선수입니다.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상쾌함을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서 슉 내려와서 점프와 동시에 이곳을 안전하게 통과를 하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네, 준비되었습니다.
가위바위보! 아하! 자, 그러면 저는 맨 처음 욕조 선수와 함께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욕조 선수 준비됐나요?
물론이죠.
출발선 위에 올라가 주시고요.
어, 떨린다.
준비! 출발! 통과했습니다! 야하! 자, 욕조 선수 통과했기 때문에 백 점!
점프하면 당연히 ski jum프죠.
아, 떨린다. 뭐니 뭐니 해도 스키 점프에 스키가 제격이지.
준비! 출발! 와우! 와우! 굴욕적이다. 자, 이렇게 하면 Anniehan이 백 점을 가져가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저의 선택은 바로 썰매! 썰매 선수입니다.
허허! 제가 한번 강력한 점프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출발합니다. 출발! 아하! 굴욕적이군. 자, 카이제이님 해주세요.
저는 이제 스노우보드를 하겠습니다.
네, 스노보드 출발!
예!
통과했네요. 아, 아, 스노우보드를 해가지고 백 대 백이네요.
낮고 빠르게.
가위바위보!
예! 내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키 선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키 선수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어, 떨린다.
점프하면 역시 스키지.
출발!
출발!
예! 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굉장히 엄청나게. 와, 이 스키 선수의 엄청나게 안정된 착지로 인해서 어, 이백 점. 이백 점 가져갔어요.
이백 점.
아, 이렇게 제대로 딱 서서 착지를 성공해야지 백 점이 추가되거든요.
네. 자! 맞아요.
자, 그러면은 Anniehan의 차례. 애니한의 ski jump! Go go go!
에헤이, 탈락!
와, 와, 와.
예!
아, 아깝다.
이번 스키 점프는 제가 이백 점으로 이 선수를 이겼습니다.
아, 이백 점으로.
일 점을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
뭐? 아!
아하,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욕조! 저 물론 준비됐습니다.
제발!
쏘세요! 야하! 아!
아하! 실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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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빵점! 빵점! 예!
카이제이님은 이런 거 잘하는구나.
자, 쓰러져서 백 점입니다. 백 점. 아, 안타깝게 백 점 추가는 못했어요.
아, 엄청나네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자, 여기 썰매.
자.
자, 다음 선수는 스노우보드 선수예요.
가위바위보!
하하.
야!
먼저 하세요. 와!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와! 저에게 기회가 돌아왔네요.
안타까워! 여기!
자, 아쉽게도 이 문을 넘어서 훌쩍 날아가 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스노우 선수, 자, 여기 입장해 주시고요. 스노우보드 출발합니다.
제발! 어!
우와! 뭐야?
아!
뭐죠? 이거, 이거 좀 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거는 됐어요.
네, 카메라에 걸렸잖아요.
백 점.
네, 백 점이다. 예!
아.
예!
어쨌든 착지를 했으니까.
후, 네.
아.
아, 썰매. 이제 썰매 나왔어요, 썰매.
자, 썰매.
가위바위보!
어, 썰매는 좀 무거울 것 같은데? 과연, 어?
아!
역시!
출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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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런.
그럼 다시 한번 네, 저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제자리 뛰기, 제자리 뛰기.
이제. 갑니다. 썰매 선수 준비! 갑니다!
어!
예! 보셨습니까? 와, 완벽하게, 완벽하게, 깔끔하게 통과했어요.
오, 깔끔한 통과.
자, 자, 이제 승리의 깃발은 저에게 왔고요.
아,
자, 과연 카이제이님이
제가 여기서 멋진 점프로.
와!
예! 백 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야, 멋진 점프였어요.
아, 이거, 아. 자, ski 점프를 통해서 모자에 골인을 하는 사람이 승리하고 진 사람이 여기 다 청소하기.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갑니다. 모자에 골인 먼저 하기만 하면 되죠?
과연, 과연, 과연.
하하!
아하!
아!
제발! 나는 스노보드.
아!
아!
아깝게 지나갔어요.
아깝다!
왠지 썰매를 하면 잘 될 것 같아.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아! <laughs> 거의 다 됐는데 다시! 아! 이런 구리 play. 이번엔 스노우보드로 가자! 와!
뭐야, 이거?
아!
뭐야?
어, 이렇게 허무하게 Anniehan이 이기는 건가요? 자, 이러면 이렇게 되면은 오늘의 이천십구 Annie한TV 동계올림픽 슈퍼 스키점프의 대회는 Anniehan의 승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열심히 청소하시고요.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유, 청소 언제 하지? 아이고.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